곧 전투가 시작된다.
아, 나 또 제라툴 했네, 그러고 보니까.
적을 갈갈이 찢어놓을 준비는 됐겠지.
그 어떤 것에도 난 준비되었다.
오케이. 열심히 한다면 됐어.
망설여선 안 된다.
짭! 짭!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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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이라고, 짭!
적이 열리기까지 10초 남았다.
짭, 짭!
5, 4, 3, 2, 1.
짭짭 로딩, 오케이.
내 소명은
자꾸 짭이라니까.
전투를 시작한다.
No no. 사실 진퉁임. 죄송. 화이팅. 오! 죽을 것 같지만 살아나는 센스. 오케이.
망설여선 안 된다.
성국 차단 풀어달래요. 싫어. 얘 왜 차단이야, 근데? 쟤 왜 차단이야? 아니, 쥐가 잘못했으니까 차단이겠지. 왜 차단이야, 쟤? 풀어줄게. 오케이, 가자. 해제했다. 해제했다. 해제했다.
예견된 일.
해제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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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퉁, 진퉁. 진퉁이야. 아, 진퉁이야.
아이언은 부활하리라.
뭐, 저딴 병신 같은 새끼가 지금 자꾸 개소리를 짓거리고 있어, 진짜. 아, 미치겠네, 진짜.
개소리 집어치워!
숲 다시 산다.
아, 저거 개소리야, 저거.
첫 번째 사슬은 정의다.
아, 치사하잖아. 1등급 인질로 잡고 지금 협박하고 있어.
난 물러나.
좋아.
과거의 악령을 이제 떨쳐버리겠다.
잠깐만, 나 지금 정신 차려야 돼, 잠깐만.
예견된 일.
일단 제이나, 순디꾼디.
정 그렇다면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일단 딜만 넣어서 압박만.
과거의 악령을 이제 떨쳐버리겠다.
구슬! 오케이. 좋아.
나
죽을 줄 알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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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멍청한 새끼.
피하는 법을 모르네.
아, 형님. 잘 들었습니다. 피하는 법. 다음에 잘 피할게요. 오케이.
해야 할 일이 남았다.
아, 오케이.
명예가 이끄는
다음에 잘 피하겠습니다. 다음에 잘 피할게요. 다음에 잘 피할게. 좋아.
내 소명을 다하리라. 일어나.
에헤이, 에헤이. 안 뒤지지, 안 뒤지지, 안 뒤지지, 안 뒤지지. 근데 왜 이렇게 경험 차이가 나기 시작하고 있지, 지금? 이게 지금
명예가 이끄는
미리 도망가고, 오케이. 칠 것만 치고, 피만 빼고, 딱딱 빠지는 거. 오케이. 굉장히 뛰어났어, 지금. 잠깐만. 오케이. 웃기? 웃기끼? 웃기?
나를 무너져가
웃기끼? 잠깐만. 집중해야 된다. 잠깐만. 내려왔지, 지금. 무라딘 내려오는 거 확인했고, 지금. 다 보고 있다니까. Observing. Observing 지린다, 지금.
균형을 바로 잡으리.
캐리건 아까의 복수다! 이 멍충아!
젤라나
뒤져! 그렇지! 1타 2피 지리고요. 좋았어, 이 자식아. 까불면 뒤지는 거야, 자식아.
널 공허로 보낸
그렇지.
훌륭한
까불면 그냥 가는 거지. 뭐야. 이기기 위한 나의, 이길 수 있는 방법.
음 그렇다면 훈련을 부활하리.
책 1. 챕터 1. 자, 일단 지금 흐름 가지고 있다. 지금 스무스하다, 지금.
일어나.
좋아. 좋아, 지금 흐름 가지고 있다. 지금 느낌이 좋다, 지금. 이 판 이기면 1등급이냐고? 아니야, 한 판 더 이겨야 돼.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
이 용병들을 고용해야 한다.
랄라. 10개만 집으면 되는 겁니까? 일단 2개 스틸했다.
균형을 바로 잡으리.
야야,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숭디꿍디. 어이, 야! 금방 부활해. 13초면 돼, 13초면 돼. 13초만 버텨. 13초만 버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금방 부활해. 어차피 시합 먼저 타면 내가 이길 수 있어. 잠깐. 웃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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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끼, 웃기. 오케이, 웃기 좋았어. 잠깐만.
해야 할 일이 남았다.
다시 가. 다시 가. 지금 이거 가. 이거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싸움인 것 같아.
나를 무너져.
지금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지금 느낌 좋아. 오케이. 느낌 살았어. 야, 상대 끼룩끼룩끼룩이 오랜만이다, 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느낌 좋아. 이 판 이거 저격수가 굉장히 많구만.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명예가 이끄는
끼룩이 오랜만이다. 쟤도 한때 유명한 troller였는데 말이야. 오케이. 일단 숭디꿍디. 일단 제이나 그냥 뚜까 패놓고 있는 상태에서 그냥 살짝 이렇게 돌고, 이런 식으로 돌아버리는 거야, 그냥.
다시 살리.
동네 한 바퀴 쫙 돕니다, 이렇게. 굉장히 스무스하게. 그래서 이제 끼룩끼룩 끼룩이 노래를 한다. 멍충 하나 둘 잡아주고요. 잠깐만, 잠깐만. 나 힐. 야, 붕아 힐. 붕아, 붕아, 붕아. 니가 Q. 야, 길막지 마봐. 길막지 마봐. 오케이.
내가 죽고 싶지 않아.
야, 붕이 힐 안 주냐? 야, 붕아.
치유의 생명.
붕아 임마.
명예가 이끄는 길.
너 힐. 붕아 형이 너 믿었는데.
상대를 잘못 골라.
붕아 형이 너 믿었는데. 야, 빨리 쳐, 빨리 쳐, 빨리 쳐, 빨리 쳐, 빨리 쳐, 빨리 쳐.
어둠이 내 검을 인도하라.
충분한 씨앗을 모았구나. 특성을 선택해.
나를 라자하. 다시 살리.
날이 밝.
일단 풀.
안심하지 마라.
아.
감염체가 다시
아, 이 멍청한 짓 했어. 아, 알루나게 이 눌렀어.
힘을
이런 젠장.
잘했다. 내가 적의 요새를 볼 것이다.
잘했어. 아, 알루나게 이 눌렀어. 이런 병. 아, 진짜 손이 미끄러웠다, 이거 진짜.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아이쿠 손이 미끄러져 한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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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식물을 왜 그따구로. 야, 야, 식물을 왜 그따구로 타냐.
너희의 공포가 꺾여버렸다.
야, 식물을 그따구로 타냐.
명예가 이끄는 길.
내가 탄다, 이제.
이 용병들을 고용해야.
아니, bottom 실바나스가 민 거야.
예병된 이유.
저 실바 저 새끼 저거 진짜. 아, 실바 새끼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이거나 먹어, 개새끼.
욕이라는 건 말이다. 시베리아 불러 얼어 죽으려고. 십장 개나리를 봤나?
야,
이 십장생아. 시베리아 벌, 시베리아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개나리를 예라 이 쌍화차야. 줄까라 그래. 왼병 딴병에 속병 그냥 죽는 거야, 내나.
똥병 나가지고. 손님, 왜 달려가세요?
왜 그러냐 하면 말이다. 이런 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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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나리를 봤나? 개나리를 봤나?
인간!
봤나?
뭔 개소리야!
욕을 잘 만들라고 맛있게.
대충 이 정도면 되지. 내가 한 거 아니다. 내가 한 거 아니다. 음악 틀니까 욕이 나오네. 미안하다. 내가 한 거 아니다. 자, 내가 한 거 아니다. 음악이 했다. 내가 욕한 거 아니야. 음악이 욕했어.
난 젤나가를 섬기는
아, 좀 닥쳐봐, 진짜. 진짜. 지금 뭐 이렇게 관종 덩어리야, 진짜.
특성을 선택해.
아, 이게 못 알아듣겠네, 진짜. 아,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내 소명은
밤이 다가온 영웅, 명심, 배신물들을 처치하고 그 씨앗을 차지하고.
아, 나 진지하게 가야 되는데, 지금. 진지에 지지를 못하겠네, 저 새끼 때문에 지금. 야, 그걸 못 녹여? 아니, 뭐, 선취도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았다. 망설여선 안 된다.
뒤졌는데 뭘 푸냐. 뭐, 나도 뭐 생각이 있지, 임마. 아, 아까 식물 날려먹은 거 되게 아깝네. 미치겠네, 진짜. 아. 일단 야, 이거 뺏어 먹어, 잠깐만.
말을 들었나?
아, 미치겠다.
첫 번째 자세는 엉망이.
엘레가를 어디 갔냐, 얘. 킬딸 하러 간 거야, 지금. 킬딸?
상처 때문에 힘을 못 쓰는 치료를 받아라.
때마침 잘해주었다, 친구.
야, 저게
가져가.
꺼져. 아, 열받으니까. 아, 꺼져. 아, 빡치네 진짜. 일단 켈타스 16 빨리 만들어주자. 하, 붕이 또 레가르 약진 찍었지 이거. 얘 무슨 힐 특성을 안 가네. 토템에 늑대 대지의 부분. 아니 얘 뭔 생각으로 이렇게 트롤 특성을 겁나 가드냐. 원힐론데 지금. 어흥!
적의 흙에서
아, 붕이야. 개같아 너 진짜. 아, 진짜 개야. 아,
쑥 다시 살라.
뭐 저런 개가 다 있어 진짜. 너 진짜 개야 저거.
예견된 일.
나 공감 없다 얘들아.
과연 부활하리라.
또 다 뺏기겠네. 다 뺏기겠어. 아따. 켈타스 16 97개?
나로
그나마 다행이네.
훌륭해. 적의 공포는 이제 껍질만 내 아이들 이제 좀 쉬어야.
잘 들렸나?
그나마 다행이네. 그나마 다행이야. 하, 야, 그 힐특만 탔어도 살리겠다. 아, 진짜 특성 중에 제일 안 좋은 특성이 레가를 저렇게 타는 건데 월일러인데.
방금 건 감정의
나도
아, 잠깐 무라딘 잡아버리고.
힘이지.
잠깐만.
당신은
느낌 있다 지금. 내가 어떻게든 하나씩 한다.
사라져라.
상대 지금 우서. 아니 난 쟤가 왜 이렇게 힐특을 안 타는지 모르겠어. 좋은데. 힐 좀 줘! 아니 힐을 달라고 멍청아! 때릴 생각하지 말고!
나는 젤라가를 섬긴다.
넌
아, 스턴 겁나 많네. 내가 정화 안 찍었지 너. 아우, 무슨 너한테 정화를 바라냐 진짜. 아, 쓰벌 진짜. 야, 스턴이 두 개나 있는데.
아군 요새가 무너졌다.
아니, 정화도 안 찍었네. 그러고 보니까 돼지의 보호막이었네. 아, 뭐 정화를 쓰든 안 쓰든 정화가 있었어야지. 아, 이중구 딱 괜히 찍었네 진짜. 아, 그니까 남 탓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특성 보고 얘기하는 거야. 뭐 내가 잘못해 죽었다 치는데, 아, 이 판 내가 잘못했어 그래. 근데 왜 정화는 안 찍는 건데 도대체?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았다.
아니 도대체 정화는 왜 안 찍는 거야 도대체. 근데 내 탓을 인정하겠다 이거야. 내가 들어간 거 잘못한 거. 그래 좋아. 정화는 왜? 아, 쟤 뭐 특성 뭐 줬다고 그러고 저러니까 실력이 안 늘지 젠장.
난 잘 나가는 상대이다.
아이, 그래도 이번 판은 정화 찍어줬었어야지 인간적으로 지금. 어? 제이나 우서 무라딘인데 정화 찍는 게 당연한 거지. 아, 뭐 지금 뭐 붕이 얘기할 때가 아니야 지금. 나나 잘하자.
번째
켈타스도 왜 뒤졌어?
광야로 지덕리라.
30초 후면 밤이 찾아오네. 재미를 볼 준비는 되었니? 좋아, 걸음으로 써주지. 내 싸움은 멈추지 않는다. 너의
아, 일단 지금 싸움 나쁘진 않았어. 잠깐만.
복수만 내게 놀라움을 주는
아, 잘했는데. 아. 야, 공감을 이렇게 하기 전에 이미 한타에서 물려가지고 뒤져 있는데 무슨 공감 얘기가 나오냐 이 새끼야! 꺼져 이 새끼야! 짜증나니까! 어디서 깝쳐 지금 열받아 죽겠는데. 아, 잠깐만. 니들 생각에 아무리 옳아도 내가 아닌 것 같으면 거기서 끝내라. 긁지마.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았다.
어디서 공감 타령하고 앉아있어 지금.
아이언은 부활하리라.
좋아, 20 찍었다. 되돌리기 찍는다. 잠깐, 내가 탄다.
훌륭한 생명이군.
잠깐, 내가 탄다. 잠깐, 잠깐, 내가 탄다. 잠깐, 내가 탄다. 빨리 소환해봐. 야, 붕아! 좋아. 제발 나 없다. 나 없다. 나 없다. 나 없다. 제발 제발 나 없다. 제발 나 갈 때까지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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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갈 때까지만이라도 대기해줘. 오케이, 간다.
적들을 걷어들일
상대 거시기 씨앗 피만 좀 깎고 있어봐. 좋았다. 이번에야말로 씨앗으로 간다. 씨앗으로 간다. 좋아. 여기 딱 뿌리고, 한 대 치고, 두 대 치고, 세 대 치고, 일단 여기 뚫어놓고, 네 대 치고, 또 다섯 대 치고, 여섯 대 치고, 따라가서, 와, 천보! 천보 그냥 뺐고, 다시 뿌리고, 다시 한 대 치고, 두 대, 워. 이 싸움 이긴 것 같다? 잠깐만. 캐리건 잡았지?
망설여서는 안 된다.
잠깐만, 얘들아. 이거 질싸움 아닌 것 같은데? 와, 미치겠네. 나 개트롤인가봐. 아, 미치겠다. 아, 이거 던졌어, 인정. 아, 이건 인정, 인정. 아, 이거 인정. 이거 인정. 아, 이거 인정, 인정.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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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인정, 인정합니다. 이거 인정합니다. 아니, 이거 인정할게. 이거 인정할게. 아, 이건 내가 인정할게. 내가 인정하는데, 제발 나만 던지고 끝내자. 아, 제발 너희들은 던지지 마, 제발. 그냥 나만 던졌다고 해, 그냥. 아, 뭘 죄송하다고 하냐. 뭐 나만 던졌냐. 아, 뭘 나만 던졌냐! 나만 던지는 거 아니잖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나 살아날게, 잠깐만. 야, 근데 겁나 제라툴 견제 겁나 해야 된다. 아, 저 투시 짜증나 죽겠네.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았다.
아, 저 투시 짜증나 죽겠네, 진짜.
아이언 부활하리라.
현재 미쳐버리겠네. 캐릭터 뒤졌다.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을. 난 낭낭.
어, 뭐야, 왜 뒤로 가? 아, 야! 우와! 야, 이 멍청아! 웜홀이잖아, 웜홀!
망설여서는 안 된다.
아, 침착해. 아, 스벌 진짜. 야, 침착해. 아, 나 지금 긴장해서 그래. 아, 지금 1등급이 코앞까지 오니까 사람이 또 막 긴장하잖아, 막. 아니, 나에게 이런 긴장을 주시나이까. 아, 좀 긴장하지 않습니까, 지금. 아, 미치겠네. 자꾸 긴장되잖아, 지금. 아, 가끔 손가락이 한 번씩 이렇게 막 반항을 일으킨단 말이야, 지금.
어둠이 내 검을 인도하라. 즉 다시다니. 난 아니라
가끔 진짜 막 손가락이 막 이상해. 내 손가락이 내 손가락이 아닌 것 같은 느낌?
정말 잘.
은혜가 이끌어내.
바로 빠지고, 궁 바로 뺐다, 지금. 좋아. 이번 거 굉장히 지금 스무스하게 좋게 들어갔다, 지금. 잠깐만.
아무도
빨리 녹여, 빨리 녹여. 자, 푼다.
은혜가 이끄는
하나, 둘, 셋!
괜찮아.
우와! 이거 왜 지지, 이걸?
조심해. 내 식물은 피를 좋아하고 내 싸움은 멈추지 않는다. 절대.
야, 이걸 왜 지지? 야, 이걸 왜 졌지? 제대로 묶었는데, 지금? 너님이 트롤이라 그래요. 이 보킬로 이 병신 같은 새끼가. 꺼져, 이 새끼야. 멘탈 긁지 마. 아, 진짜. 이거 멘탈 긁고 앉아있어, 개새끼가. 적당히 긁어라. 어? 적당히 긁어. 적당히 긁어야지, 사람을. 좀 빨리 풀었니?
암 흔들리지 않는다.
내가 트롤이어도 날 스스로 인정하는 거지 니들이 인정하지 마라.
주저하지 않는다. 아이언은 부활하리라.
시청자는 끝까지 내가 트롤짓을 해도 아니라고 해. 나 혼자 트롤이라고 할 테니까. 가만히 있어봐. 집중하자. 빡겜 갑니다. 잠깐 말 좀 안 하고 이제. 자, 빡겜 갑니다.
용병 종족을 잡는다.
빡겜 간다. 내 멘탈을 막기 위해서.
부활하리라.
아, 잠깐만. 쟤 또 저러네. 잠깐만. 잠깐만.
아이언은 부활하리라.
뒤잡고.
뒤잡고 있을게. 잠깐만, 무라딘 못 들어와. 잠깐만, 뒤잡고 있을게. 잠깐만. 아, 저 무라딘 뒤에서 겐세 엄청 들어오네, 진짜. 뒤잡고 있을게. 애들 다 어디 갔어? Bottom 각이야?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을.
Bottom 각이야? 자, 저 투시 썼고, 지금.
요새가 파괴돼. 어둠이
야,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얘들아, 얘들아, 묶었다.
망설여서 안 되는.
제 지금 적이 시들었다.
자. 와, 나 할 거 다 했어. 잠깐만. 나 진짜 할 거 다 했어. 그렇지! 나 할 거 다 했어, 얘들아. 나 할 거 다 했어. 나 이번에 잘했다. 이번에 진짜 잘했다. 이번에 진짜 잘했다. 이번에 잘했다. W 한 번만. 야, 이거 이번에 잘했다. 이번에 진짜 잘했다. 야, 제발. 제발, 제발. 분아! 와! 나 이번에 잘했다. 이거 핵각 봐야 돼, 핵각. 핵각 안 된다고? 하, 씨발. 핵각이 안 된다고? 3명이나 죽었는데? 아, 미치겠네. 저 끼룩끼룩 저거, 아, 저 큐발라 저거 더럽게 짜증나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소환. 소환. 그랑, 오케이, 오케이. 소환. 소환. 야, 빨리 소환해. 야, 빨리 소환해, 빨리. 이제 이번에 끝낸다, 진짜. 야, 빨리 소환해. 야, 식물 소환해, 빨리. 끝내게. 오케이, 식물 소환 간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야, 식물 소환 간다.
망설여서 안 된다.
간다, 간다. 소환 됐다, 지금. 소환 완료. 야, 잘리지 마, 잘리지 마. 이거 잘리면 안 돼, 잘리면. 야, 잘리지 마. 야, 끝났어, 끝났어. 소환 시켰어. 나 간다. 뒤졌다, 너네. 하나, 둘, 셋. 제이나 잡았어. 오케이. 소환 둘, 캐리건. 오케이. 발라 새끼. 발라. 야, 핵각, 핵각. 가자. 저 뒤졌어, 뒤졌어, 뒤졌어. 가, 가자, 가자, 가자. 야, 입구만 틀고 가자. 입구만 틀고, 입구만 틀고 바로 핵. 바로 핵 쳐. 야, 바로 쳐, 바로 쳐. 핵 맞히면 끝나.
Yes! 이제 한 판 남았어. 한 판! 한 판! 한 판 남았어! 한 판! 한 판 남았어! 애들 다 잘했다. 다 잘했다. 다 잘했다.